이번 임장 영상에서 확인할 집은 한때 여러 명의 머슴을 두고 살았던 부잣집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그 옛날의 영광은 사라진 채 텅 빈 빈집과 창고만이 이 집을 새롭게 고쳐 써줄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여기 창고와 여러 채의 집까지 전부 공짜 수준에 나와 땅값만 잘 따져보시면 되겠고요. 땅값이 비싼 지역이 아닌데다가 면적이 크기 때문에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시골의 넓은 마당과 건물까지 있었으면 하는 분 계셨다면 생활권 좋은 곳에 조용하게 시골살이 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위치상 자차는 필수겠고요. 차량만 있다면 생활권 좋은 편으로 병원, 마트 등 가까이에서 해결 가능한 곳입니다. 마을에는 가구수가 많지 않은 편으로 조용히 지내기에 적당해 보이고요. 이웃분과 대화를 나눠봤는데 꽤나 친절하다는 느낌을 받아 이곳에 들어오는데 막 걱정이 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모든 분들이 다 반길지는 모르는 일이지만 현장에서는 누구라도 들어와 예쁘게 고치고 살길 바라는 느낌을 받아 텃세 걱정도 덜할 것 같습니다. 현재는 빈집으로 방치되어 고치고 가꾸고 해야 하지만 백 년이 넘은 집으로 건물은 거의 공짜 수준에 매수 가능해 보여 관심 있으시다면 함께 임장길로 오르시죠. 내비게이션에 주소를 찍고 집까지 찾아오는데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왕복 이 차선 길에서 마을길로 들어가는데요. 앞쪽에는 해바라기 꽃 장식을 해놓은 공원도 있더라고요. 여기 마을 쉼터 우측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물건지가 나와요. 거의 도착할 때쯤 좌회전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살짝 좁습니다. 이것 빼고는 그닥 길이 안 좋은 곳은 없었어요. 도착했습니다. 진입했던 도로와 담장이 보이는데요. 물건지 담장은 넝쿨이 심한 부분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담벼락 쪽 넝쿨에 덮여 잘 보이지 않지만 약 여섯 평 정도의 농업생산시설이라고 되어 있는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내부는 거의 비어있는 창고 정도 되어 보이고 상태가 그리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곳을 지나면 대문이 보입니다.
우측 한켠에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어 집 내부와 연결이 되어 있을 듯 하고요. 대문 상태는 보통인 것 같습니다. 우체통에는 우편물이 잔뜩 쌓여 있어요. 이웃분 말로는 거주 중인 분은 안 계시고 가끔 자제분이 들렀다 가는 정도라고 합니다. 대문은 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활짝 열면 차량 출입도 가능해 보입니다. 오른쪽엔 수목이 식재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주택 세 채, 왼쪽에 창고가 살짝 보이네요. 이 집은 강판 지붕을 제외하고 가장 옛날 그대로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면적은 우측에 빨간 지붕 건물까지 합쳐서 이십육 평으로 나와 있고요. 옆쪽 집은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아 사진으로 확인해보면 이렇습니다. 창고 겸 방으로 사용했던 집인 것 같고요. 목조의 함석 지붕으로 되어 있네요. 여긴 본체로 사용한 집인 것 같고 외벽과 샤시 시공을 한 듯 하지만 기초는 지붕 처마 밑에 보이듯 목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아쉽게도 슬레이트로 되어 있어 지붕에 추가로 비용은 좀 들겠습니다. 면적은 이십칠 평 나와 있네요. 그 밖에 농업 생산시설 및 창고로 되어 있는 건물 두 채가 있는데요. 각각 이십이 평, 여덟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문 바로 옆 이런 곳도 있더라고요. 바가지가 있었고 지금도 위쪽에서 물이 졸졸졸 내려왔습니다. 음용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게 있네요. 빨간색 테두리 친 곳이 건물이 자리한 대지이고요. 파란색으로 칠해진 넓은 면적의 임야 역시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 모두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는 상태인데요. 임야의 경우 현재 대나무 밭으로 되어 있는 상태면서 대지를 통해서만 도로 접근이 가능한 상태로 현재는 놀리고 있다고 보이는 땅이고요. 개발을 생각하신다면 여러 활용처로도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삼백육십 평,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로 되어 있으며 건폐율 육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나와 있고요. 임야 면적은 팔백팔십팔 평, 마찬가지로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면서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 행위 가능한 임야로 볼 수 있으며 건폐율과 용적률은 대지와 같습니다. 임야에 개발 가능하다는 점을 장점으로 보시는 분께서 접근하면 좋을 물건인 것 같네요. 방향은 주택 본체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어 일조량 좋은 편이나 집 옆 대나무 숲에 의해 오후에는 금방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월 팔일 목요일이에요. 주소는 경남 하동군 양보면 통정리 이백육십칠 번지로 지도에 별 표시한 곳이 물건지로 하동군 동쪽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은 전남권으로 구례, 순천, 광양시가 가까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경남권으로 진주, 사천, 고성, 의령군이 보입니다. 각 지역의 시청과 군청 기준 차량 이동 시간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전부 한 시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한 거리로 보이고요. 물건지 바로 아래쪽으로 남해고속도로가 있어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톨게이트인 진교 톨게이트까지 차로 십 분 거리, 호남고속도로, 순천 완주 고속도로, 그리고 우측으로 통영대전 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위아래 어디로든 고속도로 이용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물건이 속한 양보 면소재지는 차로 오 분 거리로 기본 상권 갖춰져 있는데요. 조금만 더 가면 진교면이라는 곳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 고속도로 가까워 그런지 면 단위 치고는 규모가 꽤 커 보이면서 아파트도 여럿 보이고 상권도 훨씬 다양화되어 있긴 합니다. 치과, 내과, 외과 등 병의원도 다수 있어 큰 병이 아니라면 이곳에서 어느 정도 해결 가능해 보이고요. 읍내는 다소 거리가 있어 차량 이동 시 이십오 분 걸리는 거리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확인한 건물 전체 백 평, 토지는 대지와 임야 천이백사십구 평 전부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격은 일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다소 높게 감정된 듯 보이고요. 현재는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낮아졌지만 한 번 더 유찰이 되어야 적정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일억 천구백만 원이 될 텐데요. 감정 내역을 보면 토지의 경우 대지가 오천팔백만 원, 임야 육천백오십만 원 감정되었고요. 건물은 육천만 원 감정이 되었네요. 백 년이 넘은 건물로 일단 건물값은 제외하고 토지 시세를 확인해 볼게요. 대지의 경우 물건지 왼쪽에는 평당 오만 원, 바로 아랫집은 평당 이십팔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둘 다 입지가 크게 다르지 않은데 금액차가 나는 이유는 제 추측이지만 오만 원대 거래된 곳은 공시지가의 절반 가격에 거래된 것을 보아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 가족 간 매매를 한 것은 아닐까 저 혼자 그렇게 생각은 하는 거고요. 여기 평당 이십팔만 원에 거래된 곳은 철저한 타인 간 거래다 라고 보여집니다. 물건대지의 공시지가는 십만 원 정도로 거래가 활발한 곳은 아니므로 일 점 오 배 정도만 쳤을 때 평당 십오만 원 정도가 적정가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대지 면적에 대입할 경우 오천사백만 원이 나와 최초 대지 감정가격인 오천팔백만 원은 적정가에 감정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임야인데요. 이미 대지에 접해 있으면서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고 준보전 산지이므로 주택지로도 개발이 가능한 땅이긴 한데요. 감정가격은 평당 육만 구천 원 정도로 감정되었나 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대지에 붙은 쓸모없는 단순한 산으로만 보신다면 평당 오천 원의 값어치를 매기셔야 하겠고요. 향후 개발 행위까지 염두에 두신다면 못해도 좌측 수목을 식재해 놓은 곳처럼 평당 오만 원 정도의 값어치는 할 것이라 생각이 되고, 물건 면적에 대입해보면 사천사백만 원 정도 나와 대지와 임야를 합친 가격은 구천팔백만 원 또는 오천구백만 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임야를 평당 오천 원 정도로 생각하신다면 수차례 더 유찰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렇게까지 떨어지긴 힘든 곳이기 때문에 토지 가격은 구천팔백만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한 번 또는 두 번 더 유찰이 되어야 토지 가격 수준에 낙찰이 가능해 보이고요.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건물의 값어치는 이천백만 원, 두 번 유찰이 된다면 건물값은 아예 없는 수준으로 땅값 정도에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는 물건입니다. 이번 물건의 경우 향후 임야를 활용 가능하신 분께 유리한 물건일 것 같고요. 제 나름의 기준으로 계산은 해봤지만 다른 분들은 이 물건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하네요. 그럼 하동군 시골집 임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이에요.